여러분 있잖아요. 세상에 부부 사이에 제일 어려운 말이 뭔지 아세요? 싫은데. 그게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한 친구들이랑 한번 해보세요. 야, 너 나랑 같이 쇼핑 갈래? 네가 요번에 나 돈 좀 꿔줘. 그럼 나 옷 사고 싶은 거 좀 사게. 그럼 우리 뭐라 그래요? 싫은데? 여러분, 근데 이 싫은데 소리 하는 사람 드물어요. 대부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나 요번에 돈 좀 꿔줘. 옷 좀 사게. 그럼 여러분 뭐라 그래요, 되게? 아, 미안해. 내가 있잖아. 근데, 아, 요번에 진짜 쓸 데가 있거든, 돈이. 그래서 미안한데 꼭 꺼주고 싶은데 우리는 그냥 싫은데 소리를 진짜 못해요, 원래. 아마 못하실걸요, 대부분. 싫은데 소리. 싫은데가 연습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싫은데 소리가 제일 안 나오는 사람 중에 하나가 또 누구예요? 남편입니다. 싫은데 소리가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 싫다는 소리를 못하는 사람들, 자기 주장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알려드릴까요? 불협화음이 나고 싸우는 걸 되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좋으면 좋은 대로 살고 싶지, 누가 이렇게 나를 셀쭉거리고 눈을 째려보거나 막 남편이 발을 쾅쾅 굴르고 다니거나 문을 확 닫거나 아, 몰라! 막 이런 식으로 소리를 지르는 걸 너무 무서워하는 여자들이 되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막 어떤 물리적인 힘을 가해줘서 그런 게 아니라 뭐랄까 그냥 마음이 좀 어렵고 인간관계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상황 자체를 되게 힘들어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아주 그냥 속을 끓습니다. 왠지 아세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나도 못하고 살거든요. 이게 집안에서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회사에서도 보면 남한테 싫은 소리를 요만큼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싫은 소리를 하나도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정확히 상대방에게 얘기를 못하면 나중에 어떤 결과가 오는지 아십니까? 상대방은 나중에 이렇게 말해요. 네가 그러자고 했잖아. 야, 네가 싫다고 말을 안 했잖아. 내가 언제 하자 그랬냐? 나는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네가 좋다고 했잖아. 내가 언제 좋다 그랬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지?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그게 좋다는 거지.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살면서 싫다고 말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여러분. 나이 15살, 15살이 뭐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싫은 건 싫다고 말해야 돼요. 친구가 나 이거 빌려갈게. 응, 그래. 야, 이거 나 3일만 갖고 있으면 안 돼? 뭐라 그래야 돼? 아, 글쎄 너 3일만 갖고 있어도 되지만 나는 너무 슬프고, 이게 아니고 싫은데? 여러분, 싫다고 말하지 않으면 인생이 꼬여요. 자, 이분 볼까요? 그럼 제가 거세게 한번 꼬아보겠습니다. 이 사람 인생을.
있잖아, 너 직장 좀 나가. 응, 좋아. 애들도 좀 유치원 가니까. 그래, 뭐 직장에서 월급 받으면 그 내가 좀 관리할까? 내가 당신보다 훨씬 더 이렇게 회계적인 것도 잘 알고 관리 되게 잘하잖아. 어떡할래? 뭐 글쎄, 그렇지 뭐. 이러잖아요. 이분 지금 27살 됐다 그랬잖아요. 그 한 번 넘어간 경제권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5년 후에 경제권을 회복하기, 여보 내가 번 돈은 내가 좀 관리하고 나도 좀 쓸 때도 있고 뭐 배울 것도 있고 또 애들이 당신한테 말 못하고 나한테 달라는 돈도 있고 그렇거든. 그래서 사실 내가 참고 있었는데 5년간 내가 번 돈은 내가 관리해야 되겠어. 야, 너는 지금에 와서, 여러분 세상에 제일 억울한 말이 뭔지 알아? 지금에 와서. 왜 지금까지 해준 건 생각 안 하고 지금에 와서를 얘기하냐고, 이 나쁜 게. 그래서 5년 후 7년 후에 가면요, 그때 말하는 게 너무 후회돼요. 여러분 갈등이 제일 사이즈가 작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 바로 말한 그때예요. 갈등 사이즈가 제일 커지는 게 언젠지 아세요? 5년 후에요. 세상에 갈등 사이즈가 제일 작을 때 싫다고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만할 때 싫다고, 요만할 때 한번 싫다고 말해볼까요? 돈 관리하는 것도 배워야 되고 나도 또 금융에 대해서 알아야지. 원래 다들 책 같은 거 내가 다 읽어보니까 금융 돈에 대해서는 자기가 직접 관리할 실력이 있는데 당신도 생각해봐. 당신 뭔 일을 알 수도 있잖아. 우리 살다가 보면. 그럼 내가 이렇게 금융에 대한 실력이 있으면 얼마나 당신도 든든하겠어. 그러니까 집안에 큰 일꾼 하나 키운다고 생각하는 게 낫지. 당신이 다 관리하잖아? 그럼 나 나중에 바보 된다? 당신 뭔 일 있으면 우리 집 큰일 나잖아. 여보 있잖아. 그러는 거 아니고 우리 둘 다 한번 돈에 대해서 관리해보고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안 그래? 그러고 나서 오래 있지만 그 자리에 쌩 하고 사라져야 돼. 오래 있으면 안 돼. 저기 이렇게 나를 잡기 전에 쌩 그러고 나서 부엌으로 샥 도망가고 샥 도망가고. 있잖아. 그리고 왜 이렇게 여자는 느낌이 오잖아요. 그 얘기 또 하려고 그럴 거 아니야. 다음에 그러면 막 그래. 애 데리고 얘 왜 이렇게 울어? 그러고 막 또 딴 데 가고. 계속 한 달만 피해가면 남편들이 어떤지 아세요? 더러워서 말 안 해요. 알아두세요. 갈등 사이즈는 제일 작을 때 처리해야 빠르다. 커지면 이게 관리가 안 된다. 또 알아둘 거. 한 번 간 경제권은 무슨 표어 같네요. 캐치프레이즈 같네요. 한 번 간 경제권은 돌아오지 않는다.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지금 남편한테 싫다고 말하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어떻게 싫다고 말하는지는 여러 가지 좀 예를 들어드렸죠? 그거 잘 외워갖고 써갖고 약간 살 덧붙이고 그래서 싫다고 말하십시오. 싫어! 그래도 해야 돼! 그리고 막 싸우고 이러지 말고요. 싫어를 한꺼번에 말하지 말고 싫어를 잘게 쪼개서 말하세요. 싫은데, 그래서 이따 내일 얘기하지 마. 바쁘다. 또 뭐라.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또 이제 한 번은 막 교육적으로, 왜 내가 금융적인 실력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하고 여러 가지로 계속 싫다고 하세요. 한 번에 몰아서 대판 싸우지 마시고요. 저는 부부 사이에 내 권리를 갖고 싫은 건 싫다고 말하는 게 평생 살 60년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스킬인지 매번 느꼈어요. 60년을 져줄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죠? 내가 싫은데 안 싫은 척하고 2개월 살 수 있어요. 어떻게 60년을 살아요? 병 앓지 않겠어요? 화가 나 죽지 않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지금 싫다고 잘게 쪼개서 반드시 말하셔야 되고, 그렇게 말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실력이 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싫은 건 싫다고 반드시 말하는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를 이런 게 있어요. 그 경제권이라고 하는 게, 집안의 경제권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한 세 가지 되겠네요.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맞벌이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죠? 아니면 남편만 돈을 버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죠? 뭐 여자만 돈을 버는 경우는 좀 드물다고 보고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상황을 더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남편만 돈을 벌어요. 그러면 여자는 경제권이 없는 걸까요? 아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집안에서 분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건 또 상황이 남편은 나가서 사회생활하면서 돈을 벌어오고 아내는 어때요? 그 사람이 나가서 사회생활하면서 돈을 벌어올수록 그 제반 여건들을 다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절대 기죽으면 안 돼요. 이것도 경제활동에 포함시켜야 하며 이것도 경제권에 해당되며, 그러니까 남편이 만약에 야 이거 다 내가 벌어오는 거고 넌 집에서 살림하는 거니까 내가 주는 용돈 찔끔찔끔 그냥 받았어 라고 누군가 얘기하는 남자가 있어요. 요새 그런 남자 많이 나와요 또. 옛날에도 많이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36살짜리 여자가 이제 점점 나이 들어서 어떻게 45살짜리 여자가 애기처럼 남편한테 5만 원만 10만 원만 어떻게 그러고 살아요? 이거 자존감 떨어져서 살 수 있어요. 그럼 남편이 또 줄 때마다 너는 어디다 썼냐? 그 돈은 왜 쓰냐? 여러분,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가운데 엄마가 집안일 경영하고 살림을 해요. 여러분, 살림은요, 집안의 정서적 관리입니다. 엄마가 정서가 무너지잖아요. 자존감이 무너지잖아요. 살림이고 뭐고 없어요. 어떤 남자들은요, 이게 되게 권위적으로 부인을 확 휘어잡고 막 돈도 휘어잡고 아껴 써! 5만 원어치 줬으면 일주일 시장 장보고 뭐 이게 되게 잘하는 척인 줄 알아요. 그게 가족을 망치고 아내의 마음 상태를 다 망치고 정서적으로 집안이 무너져가는지를 모른다고요. 바보 같은 남편들이에요. 집안에서는요, 그런 경제에 대한 권력을 남이 자존심을 다치지 않게끔 적당히 나눠줘야 집안이 잘 굴러가요. 누구 무시하면서 내가 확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이 완전히 완전히 망가진단 말이에요. 저한테 가끔씩 뭐 이렇게 메일을 보내고 사연 보내시는 분 중에서 그런 사연들이 많이 와요. 남편이 경제권을 다 줬고 자기한테 맨날 아껴 쓰라 그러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남편한테 늘 허락받아야 되고 이제 나이가 36이나 됐는데 자기 죽고 싶다 뭐 이런 얘기만 너무 당연하죠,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요, 결혼 초에 그렇게 허락한 게 잘못이긴 해요. 그러나 바로 잡아야 됩니다. 왜냐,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훨씬 많아요. 어떻게 나이 75세 돼서도 여보 나 5만 원만 줘요. 사고 싶은 거 있어. 이거 어떡하고 살아요. 이게 뭐가 가냐면 이렇게 되면요, 이 경제권을 누가 움켜쥐고 누가 사람을 휘두르면요, 이게 결국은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불신이 깊어져요. 서로 간에 불신이 안 돼서 협업이 안 돼요. 이 부부가 반드시 협업이 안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사는 부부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남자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요, 경제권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야 협업이 되고, 그래야 집안에서 같은 자존감의 높이로 서로 아이들 키우면서 잘 지내실 수 있고요. 여자분들은 만약에 너무 얼토당토할 정도로 경제권을 자기가 100% 쥐고 나한테는 찔끔찔끔 용돈 주는 식으로 나를 어린아이처럼 대하고 그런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반드시 반드시 얘기하시고 싫다고 얘기하시고 가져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결혼생활 지키기 되게 힘들걸요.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애처럼 맨날 빌빌빌 그러면서 사람이 살겠어요. 그러니까 이 경제권에 대한 문제, 그리고 내가 집에서 돈을 벌지 않고 살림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경제권의 핵심인가도 얘기할 줄 아셔야겠어요. 명심하시고 여러분 집안에 있는 자존감 꼭 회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있죠. 저는 김미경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되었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즐겁게 살자라는 <laughs> 즐겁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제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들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김미경 대학교 안에서 서로의 꿈을 응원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